안녕하세요. 아름답고 가슴 따뜻한 감동이 있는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세상에 이런 감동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저희 공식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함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훈련 중인 미국 NSW 특수부대원들이 있습니다. 훈련 강도가 높기로 유명한 이 부대는 실전 전술 경험도 많은 최정예 여군 특전사 부대입니다. 그들은 미국이 도와주지 않으면 북한과 곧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할 게 없는 아시아의 작은 나라 한국에 왜 하필 군사교류로 훈련을 가야 하냐며 불만 가득한 표정을 드러내며 한국행에 대해 안 좋은 말들을 하고 있는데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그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군사 관계자의 손에 이끌려 어디론가 끌려가게 되고 그곳에서 그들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한국을 무시했던 NSW 최정예 여군들이 한국에서의 단 일주일간의 경험을 통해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는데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연자를 대신해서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NSW 특수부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에밀리입니다. 한국에 도착해서 잘 알지 못했던 나라에 대한 의구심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야기해 드리려 합니다. 나라의 국방력이야말로 곧 국력이 되고 있는 시대에서 내 나라의 국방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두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라끼리 국방력을 비교하고 어느 나라가 더 강한지 토론을 하기도 하는데 미국의 국방력은 세계 최고지요. 저는 그런 미국에 대한 애국심으로 군대에 입대를 했고 특수부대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대인 NSW는 해상, 공중, 육상에서의 작전을 수행하며 정찰, 대테러 작전, 인질 구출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특수부대에서 가장 뛰어나고 좋은 성적으로 모든 작전에 항상 리더 역할을 하며 최근에는 Bronze Star Medal이라는 훈장까지 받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희 부대에 엄청난 자부심과 소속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저희 부대 말고도 CST나 PJ 등 여러 특수부대가 많은데 각각의 부대별로 가장 뛰어난 대원을 5명씩 뽑아 한국에서 한국의 특수부대와 전술, 무기 사용, 팀워크 등 군사적 기술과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전술 경합을 한다는 일정이 잡혀 있었습니다. 저희 미국 특수부대원들과 경합을 하는 건 이해가 되었지만 저희가 한국에 가서 특수부대와 경합을 한다는 건 너무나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한국은 아직 북한과의 전쟁도 끝내지 못하는 약하디 약한 나라로 수준 차이가 너무 날 텐데 그들이 우리와 경합 상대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한국을 도와주지 않는다면 당장이라도 북한과 전쟁이 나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약한 나라라고 말이에요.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저희 미국 특수부대가 한국까지 넘어가야 하는 이유를 정말이지 도통 모르겠더군요. 역시 이 군교류는 아무런 가치도 없는 형식적인 외교에 불과하다 생각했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저는 우리 부대 대표로 당연히 선발되었고 그렇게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14시간이라는 비행을 마치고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했는데 어떤 나라든 그렇겠지만 입출국 장소는 수많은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수많은 인파 속에서 눈에 띄는 관광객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한국으로 여행 온 동양인 단체 관광객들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공장소임에도 불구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기네들끼리 아주 큰 소리로 대화하고 떠들며 너무나도 소란스러웠습니다. 역시나 아시아인들은 공공장소에 대한 예의가 없는 민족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도 같이 대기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흘러도 입출국 대기줄이 줄지를 않았습니다. 한국 시스템이 너무 느린 건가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소란스러웠던 관광객들의 문제로 줄이 줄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이 줄을 서 있다가 본인 앞으로 일행들을 세우며 계속 새치기를 하고 있으니 줄이 줄어들 리가 없지요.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나긴 했지만 저런 사람들과 상대해봤자 좋을 게 없다는 생각에 그들의 행동을 묵묵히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뒤에 서 있던 한국인들로 보이는 사람들은 공항 직원에게 상황을 바로 전하더군요. 귀찮을 수도 있는 문제인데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 한국인들의 빠른 판단과 행동력에 놀랐습니다. 그렇게 몇 분의 시간이 흐르고 깔끔한 제복을 입은 공항 경호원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현장으로 왔습니다. 새치기를 일삼고 소란스럽던 관광객들은 알고 보니 모두 중국인이었고 경호원들은 그들에게 유창한 실력으로 중국말을 써가며 대화하더군요. 어떻게 영어도 아니고 중국어를 이렇게 잘할 수 있는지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중국인 관광객들로 인한 모든 상황은 빠르게 처리되었습니다. 상황이 정리가 되자 나이가 지긋해 보이는 경호원분이 저희에게 다가와 미국에서 특수부대 합동훈련으로 왔는지 물어보더군요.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의사소통을 함에 불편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맞다고 하였고 그 경호원분이 저희를 안내 장소까지 차분하게 인솔해 주셨습니다. 인파에 휩쓸려 이동하는 동안에도 매끄러운 운영 방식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동하는 중에 저는 궁금했던 부분들을 물어보았는데 그가 대답하기를 본인은 원래 군인 출신인데 은퇴를 하고 지금은 공항에서 경호 업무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영어 중국어뿐만이 아니라 불어까지 할 수 있다고 하시더군요.
은퇴 후 이렇게 활동하시는 모습은 너무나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입출국 절차를 진행하면서 너무나도 빠른 입출국 절차와 아날로그식의 종이 여권이 아닌 가벼운 터치에도 반응하는 QR코드로 입출국 절차를 관리하는 시스템이 너무 신기하고 편했습니다. 스캐너에 QR코드를 대자마자 간단한 신호음과 함께 입국이 완료되다니 디지털화된 사회에서 종이 서류보다 더 빠르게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처리하다 보니 1시간 걸릴 입출국 절차가 10분 만에 이루어지는 게 정말이지 너무너무 놀라웠습니다. 거기다 수화물을 받는 과정 또한 너무나 간편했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생각했던 한국과는 다르다는 걸 조금씩 느끼게 되었고 간편한 시스템이 부럽게 느껴졌습니다. 이러한 편리한 시스템이 있으면 바로 적용하는 것이 좋을 텐데 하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군 관계자의 인솔하에 군부대로 바로 가야 했지만 일정상 2시간 정도 대기 후 이동을 해야 했습니다. 출국 전부터 몸이 조금 안 좋기는 했는데 14시간이라는 장시간 비행으로 몸살 기운이 있었는데 저의 몸 상태를 눈치챈 직원분의 안내로 공항 의료센터에서 빠르고 간단하게 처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미국에서는 병원에 가게 되면 접수를 하는 것도 몇 시간이나 걸리지만 치료를 쉽게 받을 수도 없고 비용도 너무 부담이 되는 수준인데 한국에서는 접수부터 치료까지 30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 후 군 관계자분은 공항에서 잠시 머물러 쉬었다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딘가로 이동했다 군부대로 가기에는 시간이 애매했기에 저희는 당연히 공항에 있는 의자에서 대기해야 할 거라 생각했는데 본인을 따라오라고 하시더군요. 그곳은 공항 휴게실이었는데 도착해 정말이지 너무나 놀랐습니다. 시간 단위의 숙박이 가능하고 침대와 샤워 시설까지 갖춰져 있는 캡슐 호텔에 공항에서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시설은 24시간 운영하며 침대 같은 수면 시설이 있더군요. 잠을 잘 수 있는 시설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곳에는 샤워 시설과 스파, 찜질방, 키즈존, 디지털 기기를 이용한 가상 운동기구가 갖춰진 시설까지 있다니 제가 알고 있던 한국과는 너무 다른 최신식 시설과 엄청난 인프라에 정말이지 여러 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샤워 시설은 무료로 이용 가능하고 샴푸, 바디워시 같은 샤워 용품까지 무료로 제공된다니 저는 특수부대 임무 특성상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다녀 보고 많은 공항을 방문해 보았지만 체계적인 시스템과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건 한국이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대원 전체가 이런 시설을 사용하기에는 요금이 부담되었습니다. 그래서 관계자분에게 저희가 이 시설을 쓰기엔 너무 부담스럽다고 말하였지만 군 관계자는 당연히 이 모든 것은 무료라고 말씀하더군요.
그 말에 들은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가 여러 나라로 해외 파견을 가보았지만 그곳에서의 일정을 소화하는 동안 사용하는 비용은 개인 사비를 지출해야 하는데 한국에서의 모든 일정에 들어가는 비용은 관계자님이 처리해 주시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편안한 잠자리와 함께 즐거운 휴식을 취했습니다. 1시간 정도 시간이 흐르고 관계자님께서 식사를 하고 군부대로 이동하자고 하셨습니다. 장시간 비행에 기력도 떨어졌을 것이고 여름에 한국에 왔으니 이 음식은 꼭 먹어봐야 한다며 저희를 어느 한 식당으로 데려가셨습니다. 도착한 식당은 외관이 참 허름해 보이고 오래된 식당 같았는데 나무로 지어진 목조 건물에 건물 구조 또한 독특하고 특이했습니다. 공항에서의 현대적인 모습과 크기와는 너무나 상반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식당 안으로 들어갔는데 식당 안쪽에는 큰 나무들과 폭포, 작은 물길이 이어져 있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밥을 먹으러 온 게 아니라 마치 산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좌식 의자에 앉았고 인원수에 맞춰 메뉴가 나왔는데 뚝배기 그릇에 닭 한 마리가 물에 담겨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게 어떤 음식인지 물어봤고 한국에서는 이 음식을 삼계탕이라고 부른다고 하였습니다. 물에 빠진 닭이라니 거부감이 들긴 했지만 안을 살펴보니 삼계탕에는 전복, 인삼, 대추 등 체력 회복과 기운을 내주는 데 좋다는 재료들이 들어가 있었고 닭 안에는 찹쌀이라는 쌀이 들어가 있었는데 닭을 다 먹고 국물과 함께 먹으면 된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국물을 먼저 먹어보았는데 이렇게 진하고 풍미가 깊을 수 있다니 고기를 다 먹고 난 후 국물과 같이 먹는 밥은 밥알 하나하나 살아있는 게 정말이지 환상적이었습니다. 정말 깔끔하면서 담백한 국물과 어떻게 닭 요리를 이렇게 부드럽게 할 수 있는지 신기했습니다. 맛도 맛이지만 자연에서 먹는 느낌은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후식으로 수정과가 나왔는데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에 도움을 주는 음료라며 물 위에 잣, 곶감도 들어있고 달달하면서도 독특한 향이 나는 이 음료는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한국에서 조금은 특별하지만 귀한 경험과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난 후 군부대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을 하고 있는데 대원 중 한 명이 지갑을 인천공항에서 머물렀던 공항 휴게시설에 놓고 왔다고 하였습니다. 그 대원은 지갑 안에는 가족들과 아이들 사진이 있어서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잃어버렸다고 엄청나게 슬퍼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군 관계자는 저희에게 잠시만 기다려보라고 말하고 어딘가로 전화를 하더군요.
그리고 통화를 마치고 활짝 웃어 보이며 찾을 수 있으니 걱정 말라고 말했습니다. 저희는 찾을 수 있다는 그 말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공항에 지갑을 놓고 왔는데 어떻게 찾을 수가 있다는 건지 저는 물어보았고 관계자분은 조금만 기다려보라며 저희를 진정시켰습니다. 그렇게 5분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다시 전화벨이 울렸고 지갑을 찾았다고 말하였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정말 믿을 수가 없었는데 그렇게 느끼는 건 아마 저희 미국뿐만이 아닐 겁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귀중품이나 휴대폰을 놓고 왔는데 그걸 찾을 수 있다는 건 정말이지 말이 안 되는 일이니까요. 공항에서는 내가 어디에서 분실했는지 장소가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경찰청 유실물 통합 포털 LOST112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조회도 가능하며 검색하면 습득 물품과 보관 장소, 연락처가 나오고 분실자가 누구인지 알 수 있을 때는 분실자명도 함께 표기가 된다고 하더군요. 저희는 다음 일정이 있어 바로 찾으러 갈 수 없었는데 출국할 때 찾을 수도 있고 퀵 서비스도 가능하시다고 하셔서 저희는 그렇게 하기로 하고 부대로 이동하였습니다. 이동을 하면서 관계자님께서 말씀하시길 한국에서는 이런 일은 당연한 일이고 남의 물건을 함부로 만지지도 가지려 하지도 않는다 하셨습니다. 카페나 공공시설 같은 곳을 가서 가방을 의자에 놓아두거나 태블릿 PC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자리를 비워도 물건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은 그 말을 들으면서도 전혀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대에 도착했는데 정말 없어진 것 하나 없이 지갑을 찾을 수가 있는 그 상황에 도대체 한국에 와서 몇 번이나 놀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시설과 시스템 인프라가 한국이 좋았지만 군부대에 도착해선 군사적으로는 저희가 우위에 있을 거라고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이동한 장소에는 최첨단 시설들과 장비들이 구비되어 있었고 한국 특수부대원들은 이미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부대는 한국에서 군사력만큼은 지지 말자는 다짐과 함께 전술훈련을 같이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의 특수부대 세 곳과 저희 미국 특수부대 세 곳은 각각의 거점을 기준으로 시작해 서로의 기지를 탈환하는 6팀의 경쟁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한국 특수부대팀이 미국 CST 특수부대팀의 거점을 탈환했다는 메시지가 울렸습니다. 들려오는 메시지에 저희는 이게 무슨 일인 건가 하고 당황했습니다. CST 특수부대는 저희와 훈련 성적을 나눌 때 항상 1, 2위를 다투던 팀인데 시작한 지 10분도 되지 않아 한국 부대에 점령당했다는 소리에 저희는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국의 군사력이 많이 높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흘러 PJ 특수부대는 한국 특수부대 2팀을 제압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한국의 특수부대 1팀과 대치하는 상황이 벌어졌고 생각보다 그들의 탄탄한 조직력에 감탄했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체계적이면서도 유연했고 그들을 지휘하고 있는 팀장은 실전 경험이 많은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저희 팀 또한 실전 경험은 밀리지 않았습니다. 대치 끝에 저희 NSW 부대는 한국 특수부대 3팀을 제압하였고 그와 동시에 한국 특수부대 1팀도 PJ 특수부대를 제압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렇게 저희 NSW팀과 한국 특수부대 1팀만 남았습니다. 우리 부대는 빠르게 공습으로 정비하기 전에 그들의 거점을 공략할 계획이었지만 저희의 전술을 간파하기라도 한 듯 미리 대비해놓고 간 그들의 트랩에 저희는 하나둘씩 무너지기 시작했고 결국 우승은 한국 1팀이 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훈장까지 받은 저였기에 한국에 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높은 게 아니라 미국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던 제가 부끄러웠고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화가 나 있던 저에게 한국 부대 팀장이 다가와 한 수 배웠다며 인사를 하더군요. 그 모습에 저는 화가 났지만 그들의 깨끗한 페어플레이 정신에 한국의 군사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얕잡아봤던 한국이란 나라를 저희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한국에 대해 과소평가했던 자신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있는 동안 저는 군교류의 진정한 목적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더 잘하고 더 발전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고 존경할 수밖에 없는 일정이 된 것 같습니다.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절대 알 수 없었을 한국의 시설, 음식, 거기에 시민들의 높은 의식까지 너무나 배울 게 많은 그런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비록 저는 군인이라 제가 경험한 한국에 대해서만 말씀드리지만 다음 한국을 방문한다면 그때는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와서 다시 한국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을 듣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실제 사연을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힘이 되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사연자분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리는 사연이 시청자분들의 하루에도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이런 감동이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